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를 추천드리기 위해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삼성의 대표적인 차량 중 한 대죠. 바로 QM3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이 차량 스펙부터 빠르게 알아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고 오셨는데요. 스펙 자체도 거의 신차급에 준하고요. 일단 외관 상태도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신차에서 막 출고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본네트, 헤드라이트, 앞 범퍼, 그릴까지도 정말 흠잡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직접 이렇게 오셔서 보셔도 흠을 찾기가 더 힘드실 거예요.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앞 휀다에도 전혀 스크래치가 보여지지 않고요. 앞에 휠도 어우, 완벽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앞도어, 뒷도어, 어우, 뒤 휀다까지 이건 정말 신차인데요. QM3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 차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휠 쪽도 전혀 스크래치가 보여지지 않고요. 생활의 흔적 자체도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 리어 램프와 어우, 뒤 휀다, 뒤 트렁크 도장면까지 정말 완벽합니다. 뒤 도어도 정말 깨끗해요. 이 차는 뭐 외관 상태는 일단 백 점 만점에 천 점입니다. 이제 트렁크 실내 공간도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트렁크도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오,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이 차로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넘어와서 반대쪽 휠도 완벽하고, 어, 앞쪽 휠도 너무 완벽합니다. 그리고 뒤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 어, 심지어 사이드 미러까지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 외관은 정말 이 중고차로 구매하셨지만 밖에 나가서 새 차 사셨다고 해도 믿을 만한 정도의 컨디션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썬팅도 너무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 차량에 탔는데요. 이거는 중고차가 아니고 정말 새 차입니다. 와이프분들한테 이 차 하나 선물해 주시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제가 옵션 설명을 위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도 이렇게 버튼 시동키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주 작은 터치에도 시동이 한 번에 걸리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이 핸들에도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아래쪽을 보시면 컵홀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는 시가잭과 억스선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보시면 티맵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데 삼성에서 정품으로 출고하는 티맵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어, 에어컨이 미리 켜져 있는데 제가 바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안전운전 데이터가 수신되었습니다.
어우, 찬바람도 정말 두말할 필요 없이 여름에도 아주 더운 여름에도 아주 시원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보시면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에요. 이씨엠 룸미러도 아니고 기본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이제 켜졌으니까 제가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라인 표시선까지 보실 수가 있고 화질 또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에 영상에 담기진 않지만 접이식 전동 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오, 실내 상태도 정말 너무 깨끗했고요. 그럼 이제 뒷자리 공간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실내 공간 상태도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탔는데, 어, 뒷좌석은 사실 넓다는 느낌은 많이 받질 못했고요. 근데 정말 관리 상태는 정말 백 점 만점에 천 점입니다. 어, 정말 깨끗하게 차량을 잘 관리하셨는데, 이렇게 실내 옵션과 실내 관리 상태까지 저랑 같이 함께 보셨는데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시운전 한번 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운전도 한번 함께 보실 텐데요. 제가 비록 높진 않지만 위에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가 정말 작은데도 출력이 굉장하고요. 코너링도 정말 부드럽게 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직진 코스에서 한번 밟아볼게요. 어, 네, 저희가 <laughs> 수입차를 많이 리뷰를 해보고 수입차도 많이 밟아보고 했지만 국산차임에도 힘이 절대 부족한 모습을 보실 수가 없을 것 같고, 브레이크 또한 정말 완벽하게 잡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운전까지 짧지만 같이 함께 보셨는데 이제 나가셔가지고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까지 같이 함께 보셨는데요. 시운전에서도 정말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줬고 차량 실내 그리고 완벽한 실외까지 정말 베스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이 도대체 얼마냐? 저희 꼬마중고차에서 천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천백만 원대의 큐엠쓰리를 찾으시는 분들 그냥 이 차량으로 하셔도 아무 문제 없이 정말 깨끗하게 차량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꼬마 중고차에서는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과 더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사이트로 방문해 주셔서 많은 문의 주시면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마 중고차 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